안녕하십니까. 서원대학교 정보보안학과 smart팀입니다. 저희는 이번에 스무비족을 대상으로 한 충돌방지 시스템을 주제로 capstone design을 진행하였습니다. 팀원 소개를 시작으로 추진 배경 및 개요, 기능과 구현 과정, 구현 영상, 결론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팀원 소개입니다. 박건환 팀장을 필두로 유예진, 노지혜 팀원이 있습니다. 박건환 학생이 전체 프로젝트 진행을 책임지고 유예진 학생과 노지혜 학생은 앱 프로그래밍과 디자인을 담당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추진 배경 및 개요입니다. 저희 팀은 국내 스마트폰 보급률이 전체 인구의 구십 퍼센트가 넘어감에 있어 스마트폰 관련 교통사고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에서 스마트폰을 보면서 걷는 이른바 스무비족에 대해 주목하였습니다. 다음과 같이 스무비족과 관련된 교통사고가 증가하고 있으며 여기에 대한 실질적인 대처 방안이 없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고자 차량과 스마트폰 간의 블루투스 통신을 통해 알에스에스아이 값을 계산하고 이 값이 임계값에 도달했을 경우 서로에게 알림을 주는 시스템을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 시스템의 기능 및 구현 과정입니다. 먼저 자동차의 센서를 구현하기 위해 라즈베리파이 쓰리를 사용하였고, 다음과 같이 경보를 울릴 알에스에스아이 값을 설정하면서 주의경보, 긴급경보를 울리는 시스템을 구현하였습니다. 보시다시피 라즈베리파이 쓰리에서 블루투스 신호 스캐닝을 통해 다가오는 신호의 알에스에스아이 값을 계산하고 그 값에 따라 주의경보를 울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앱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사용하여 제작하였으며 마찬가지로 블루투스 신호를 스캔하여 알에스에스아이 값이 일정 거리에 도달할 경우 주의경보를 울리는 앱을 개발하였습니다. 보시다시피 주위의 블루투스 신호와 매칭이 되며 게이지 바를 통해 각각의 신호에 따른 신호의 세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보를 울릴 알에스에스아이 값을 설정을 하며 토스트 메시지로 주의경보가 울리는 시스템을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은 구현 영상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영상이 스마트폰 앱 영상이고 오른쪽에 보이는 영상이 자동차의 센서를 대체할 라즈베리파이 쓰리 영상입니다. 보시다시피 두 기기가 가까워질 경우 각각의 기기에서 주의경보를 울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저희 시스템을 이용함으로써 차량과 스무비족 간의 교통사고 발생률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핵심 이슈 중의 하나인 높은 수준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감사합니다.